왜 사람들은 자꾸 생각을 없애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생각이 없으면 죽어요. 생각이 있어야 우리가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잖아요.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거야? 해탈 어떻게 할 거예요? 중생들이 해탈할 수 있는 이 인간 세계에서 중생들이 해탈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뭡니까? 다들 망상하잖아. 인간 세계에 태어났으면 다들 생각 갖고 살잖아요. 분별 세계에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부터 해탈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 불교에 막 그런 경전에 막 그 방편으로 천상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해탈을 못한다. 그래서 천상세계에서 이 인간세계로 내려오려고 그렇게 번호표를 뽑고 기다린대요. 빨리 인간세계를 가서 내가 괴로움을 당해야 해탈할 수 있으니까 천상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신들이 자꾸 이렇게 인간세계에 내려와서 해탈을 하라고 하고 싶어 한대. 그러니까 인간세계 특권이에요. 인간으로서 특권이라고. 뭐 생각을 갖고 있는 거. 생각이 있어야 우리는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고, 즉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생각은 없애는 게 아니야. 여러분도 오해하시는 게 생각은 없애는 게 아니에요. 없앤다는 건 내가 억지로 하는 거잖아. 억지로. 무슨 명상에서 선정 상태에 들어가서 뭐 생각을 자꾸 쳐내고 이런 식으로. 제가 그런 수행을 했었어요. 명상할 때. 근데 뭐 어찌됐든 생각은 없애는 게 아니고 생각 자체가 즉 보리라고. 생각 자체가 즉 깨달음이다. 생각은 오만 가지 생각은 누구나 올라옵니다. 생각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갈 거야? 어떻게 말하고 살아갈 거예요? 직장생활 어떻게 할 거야? 사회생활 어떻게 할 거야? 말 안 할 거예요? 말은 다 생각인데? 근데 생각이 없다? 왜 없애? 아니, 생각이 없으면 우린 죽는다니까? 살 수가 없다니까? 방 하나만 계속 그냥 1년 365일 죽을 때까지 앉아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앉아있는다 하더라도 생각은 올라온다고. 오늘 뭐 먹지? 그렇잖아요. 오늘 뭐 먹지? 이런 거 올라오잖아. 유튜브나 볼까?
그래서 생각은 없애는 게 아니고 오만 가지 생각이 일어나는 그 자체가 진리다. 오만 가지 생각은 깨달으신 분들도 다 올라와요. 올라오지만 그 오만 가지 생각을 내가 생각이라고 분별할 때만 그게 오만 가지가 돼. 근데 그 오만 가지 생각을 내가 생각이라고 분별하지 않으면 그 자체가 그냥 하나예요. 오만 가지, 더 이상 오만 가지가 아니야. 이미 통으로 하나라고. 분별할 때만 이젠 그런 게 생기는 거야. 오만 가지, 육만 가지가. 근데 아무리 깨달으신 분도 생각을 아예 분별하지 않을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분별하고 살아가야 되니까. 하지만 깨달으신 분들은 분별을 하되 분별하지 않고 분별한다. 그게 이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죠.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그 퍼즐 얘기할 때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분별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사실 분별함이 없어, 애초부터. 이미 화면은 통으로 하나야. 하나에서 우리가 퍼즐로서 이거는 손바닥, 이거는 로건이 얼굴, 몸, 배경이라고 퍼즐로 분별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으로 이 화면을 여러 개로 쪼갠들 이 통으로 하나라는 건 변함이 없어요. 지금 이 로건이가 보이는 이 화면을 내가 아무리 이 분별 망상으로 저거는 액자다, 뭐 저거는 문짝이다, 이건 손이다, 얼굴이다 쪼갠들 이 지금 통으로 보이는 한 화면은 변하지가 않는다고. 그래서 우리가 분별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 분별을 하지 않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 손바닥을 손바닥이라고 분별하면 이 손바닥만 이렇게 화면에서 딱 떼갖고 볼 수 있나요? 우리가 여기서 손바닥이라고 분별을 하려면 지금 로건이가 보이는 이 화면 전체를 본 다음에 여기서 손바닥이라고 분별을 한 거지, 이것만 딱 떼서 볼 수가 없다고. 이것만 딱 떼서 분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뭐예요? 우리는 분별을 하는 것 같지만, 생각으로 하는 것 같지만 이 자리, 이 본 바탕은 그냥 통으로 하나야. 암만 분별해봐. 아무리 칼로 난도질 해봐, 여기를. 흠집이라도 가나. 흠집도 안 가. 아무리 쪼개봐요. 이렇게 로건이 얼굴 이렇게 빼고 액자 이렇게 빼고 문짝 빼고 해봐요. 이 전체 화면에서 흠집이라도 가나.
근데 이 전체 이 통으로 하나에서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생각으로 분별하고 그게 진짜인 줄 안다고. 그게 문제야. 인간 중생들의 문제는 그렇게 분별하고 나서 그 분별한 대상이 진짜인 줄 착각을 해. 그것만 따로 똑 빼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게 진실이라고 믿지. 안 그런가요? 우리 같은 중생들은 다 그래요. 이게 핸드폰이면 핸드폰이야. 이건 그냥 핸드폰이야. 왠지도 몰라. 그냥 핸드폰이래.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이 이걸 핸드폰이라 불렀어. 어, 그러면 핸드폰인가? 그리고 그냥 이건 핸드폰이야. 근데 봐봐요, 화면에서. 이것만 똑 떼서 볼 수가 있냐고. 지금 전체 이 화면을 보고 나서 거기서 핸드폰을 생각으로 쪼갰잖아. 근데 암만 이거 생각으로 쪼개보라고. 이게 흠집이라도 가나, 이 화면이. 그냥 지금 다들 자기 머릿속에 색안경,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색안경을 끼고 자기만의 환상을 살고 있다고. 어디서? 한 화면에서. 이건 쪼갤 수가 없어요. 이건 쪼갤 수가 없다고. 그리고 이건 핸드폰이 아니에요. 애초부터 이건 핸드폰이 아니었어. 누군가가 정의를 이걸 핸드폰이라고 했을 뿐이지. 이거는 내가 아니라니까요, 선생님들. 이 로건이란 이거는 내가 아니에요. 내가 생각으로 이건 나다라고 정의를 했을 뿐이지. 여기만 딱 오려갖고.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고. 선생님들 지금 밖에 한번 쳐다보세요. 길거리 한번 나가봐. 차들 지나다니고 아파트나 빌딩 같은 건물 있고 사람들 지나다니잖아요. 다 보이시죠? 보이는데 거기서 내가 빌딩 하나만 딱 오려갖고 그것만 딱 취사간택해서 볼 수 있나요? 아니면 전체를 본 다음에 거기서 빌딩 분별했고 생각으로 쪼갰고 사람 지나갈 때 저건 사람이다라고 사람으로 쪼갰고 남자 여자 쪼갰고 그 다음에 자동차, 벤츠, BMW, 현대 다 쪼갠 거 아니에요? 생각으로? 근데 아무리 그렇게 생각으로 난도질 해보라고 이 전체 보이는 하나가 바뀌는지. 보이는 건 통으로 하나라고. 통으로 하나에서 우리가 생각 분별을 다 쪼갰다고요. 그냥 바라볼 때는 그냥 하나야. 근데 이 현실 세계가 너무 리얼하다 보니까 너무 리얼하잖아. VR보다 더 리얼하잖아. 왜 잡히잖아. 이 분별 대상들이 잡히잖아. 자동차는 딱 자동차로 딱 느껴지고 사람들도 잡으면 팔 느껴지고 머리 잡히잖아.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자꾸 분별을 하는 거야. 너무 리얼한 VR인 거야. VR 같은 경우는 너무 생생하지만 잡히는 건 없잖아요. 근데 이 현실 세계는 너무나 기가 막혀.
분별이 다 잡힌다고, 느껴진다고 다 이렇게. 그러니 다 속아. 진짜 이게 사람인가 보다. 이게 난가 보다. 그렇게 착각을 한다고. 근데 여러분 잘 보셔요. 잘 보셔요. 아무리 분별 세계에서 내가 잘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핸드폰, 자, 이게 느껴지죠? 지금 이렇게 느껴지니까 우린 이걸 지금 핸드폰이라 분별하는 거예요. 따로 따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봐요. 전체는 하나죠. 아, 물론 하나도 말이지만 어차피 말로는 표현이 안 되지만 방편으로는 전체는 하나예요. 그쵸? 항상 그러죠, 내가. 하나는 하나를 볼 수 없다. 하나는 하나를 느낄 수가 없다. 그쵸? 하나는 하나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 그 진짜 전체 나가 나야. 그쵸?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하나가 나고 전체가 나. 그게 진짜 참나 본래 면목이에요. 근데 본래 면목은 내가 볼 수도 없고, 눈이 눈을 볼 수 없듯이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어. 그럼 봐요. 이 핸드폰 느껴지죠? 느껴지죠? 느껴져? 보여? 내가 아니야. 일단 탈락. 그쵸? 바깥에 이거 저기 이런 거 보이죠? 액자 같은 거 이런 거 보이죠? 일단. 그리고 만지면 느껴질 거죠? 내가 아니야. 탈락. 이것도 컵도 따뜻하다 뭐 느껴지죠? 느껴지고 보이죠? 그럼 내가 아니야. 탈락이야. 자, 이 몸뚱아리, 선생님들 지금 몸 잘 보세요. 몸 느껴지죠? 몸 느껴지잖아. 여기까지 느껴지잖아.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손가락 끝에까지가 감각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말씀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만 지금 내 감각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느껴지는 건 내가 아니야. 그 몸도 보여 지금. 이 몸이 보인다고. 몸이 보이고 여기까지 느껴져. 여기 경계까지 느껴진다고. 그럼 뭐야? 내가 아니야. 탈락. 근데 봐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 느껴져. 경계, 여기 경계까지 느껴진다고. 근데 이 손바닥 바깥에 느껴집니까? 느낄 수가 없지. 그쵸? 근데 느껴지는 거는 다 내가 아니에요. 나는 내가 느낄 수가 없어. 그럼 뭐야? 느껴지지 않는 거 여기 뭔가 있잖아 지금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거. 안 느껴지잖아.
안 느껴지잖아. 오히려 이 몸뚱아리는 내 몸 안에서 여기까지 느끼는 게 아니고 뭔가 바깥이 있다면, 굳이 나누자면 몸이 아니고 밖을 밖이라 나누자면 지금 우리는 이 몸 안에 신경세포에서 이렇게 느껴지는 게 아니고 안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는 사실 바깥에서 이 몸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몸이 느껴지는 거라고. 이 몸뚱아리 안에서 몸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는 이 바깥 느껴지지 않는 곳에서 여기를 느끼고 있다고. 봐요. 느껴지지 않으니까 이걸 느끼는 거라고. 근데 바깥쪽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여기를 느끼는 거라고 지금. 자, 이 거울, 이 제가 참나를 그 거울로 예를 들었죠. 그냥 저절로 비출 뿐이다. 이 자리는 저절로 비출 뿐이야. 내가 화가 나도 화가 나는 걸 알고 있고, 내가 슬퍼도 슬픈 걸 알고 있고, 내가 기뻐도 기쁜 걸 알고 있고, 그쵸? 내가 어떤 생각이 올라와도 나 이 생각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 끊임없이 그 느껴지지 않는 텅 빈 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를 비출 뿐이야. 비출 수가 있는 거야. 이 자리가 만약에 화가 난 자리라면은 내가 화가 나면은 화가 난지를 모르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세요 또? 아, 이거 이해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자, 이 자리가 그냥 화만 있다. 화가 났다, 이 자리가. 근데 내가 또 화가 났어. 그러면 화가 화를 어떻게 느껴요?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이 자리가 괴로움이라면은 내가 괴롭다면 그러면 괴로움을 누가 느낄 거야? 다 괴로움밖에 없는데. 그쵸? 지금 내 몸이 느껴지고 이 핸드폰이 느껴진다는 거는 이 지금 느껴지지 않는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느끼고 있는 거라고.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느껴지는 건 내가 아니라니까? 뭔가 텅 비어서 모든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게 나라고. 진짜 나. 근데 사람들은 여기만 딱 잘라서 그냥 이것만, 여기까지만 난 줄 알았다니까? 여기까지만. 이 몸뚱아리가 난 줄 알았다니까? 근데 엄밀히 사유해보면 여기까지가 내가 아니고 오히려 이 밖에서 이 몸뚱아리를 느끼고 있었다고. 이 경계 딱 잘라갖고. 아, 사실 여기서 좀 소름이 와야 되는데. 명상할 때, 자, 눈을 감으시고요. 오른쪽 어깨를 느껴보십시오. 왼쪽 어깨를 느껴보십시오. 다리를 느껴보십시오. 그러죠? 그게 그게 우리는 몸 안에서 느끼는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오른쪽 어깨를 느낄 때 이게 지금 굳이 말하자면 바깥에서 이 어깨를 느끼고 있다고. 여기는 지금 아무런 감각이 없잖아. 텅 비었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 어깨를 느끼고 있는 거지 내 몸에서 이 어깨가 느껴지는 게 아니야. 아, 이거 여기서 좀 느낌 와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선생님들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핸드폰과 여기 있는 이 로건이 몸이 똑같다고. 느껴지는 대상일 뿐이야. 이 몸도 느껴지잖아요. 몸도 보이잖아. 이것도 보이잖아요. 느껴지잖아. 만져지잖아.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보니까. 느껴지는 대상들이라고. 근데 느껴지는 대상들은 생멸법이야. 생겨났다 사라져. 생겨났다 사라진다고. 느껴지는 대상들은 이렇게. 생각도 느껴지죠? 생각 올라온 거 느껴지잖아. 그것도 생멸법이야. 느낌도 느껴지니까 생멸법이잖아. 몸도 느껴지잖아. 몸도 생멸법이야. 근데 느끼는 그거는 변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대상들은 다 변한다고 그렇게. 근데 느끼는 그것은 변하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끊임없이 느끼지. 보고 듣고 느끼잖아. 계속. 계속 알잖아요. 계속 알잖아. 그러니 어때요? 여기에 경계가 있습니까? 여기 무슨 한계가 있어? 여기까지는 나야? 이 보이는 게 한계가 있냐고요. 지금까지는 이 몸뚱아리 갇힌 게 난 줄 알았는데 이게 다 나였다니까. 느껴지지 않는 것들, 이게 느껴지지 않는 게 다 나라니까. 그러면은 여기 한계가 어디 있어? 여러분들 하늘을 바라보세요. 하늘이 느껴져요? 안 느껴지잖아. 그 하늘 넘어 느껴져요? 안 느껴지잖아. 여기에 경계가 어딨냐고. 한계가 어딨고. 모르잖아, 거기는. 근데 모르는 걸 알고 있잖아. 아, 대박. 이래서 우주가 나라고 표현하는 건가 봐요. 그쵸? 왜냐면 그러니까 우주도 사실 말이야. 이게 근데 이걸 내가 우주다라고 단정 지어버리면 우주도 사실은 우주라고 하는 순간 우주 아닌 게 생긴다고. 그러니까 우주는 이 참나 자리를 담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왜? 참나는 무한대야. 이 경계, 한계가 없다고. 근데 우주는 지금도 이 듣기로는 계속 팽창한다고 들었어요. 그 팽창하고 팽창하는 건 안 되지. 그건 내가 아니지. 진짜란 뭐예요? 우주를 지금도 팽창하는 거를 가능하게 한 그것. 우주보다 큰 존재라고. 그러니까 이것보다 큰 건 없어. 근데 이젠 우리가 생각으로, 개념으로 생각했을 때 우주가 제일 크잖아. 그러니까 우주가 나다라고 한 거예요. 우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중에서 우주가 제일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주보다 더 큰 거 상상할 수 있나요? 없잖아. 우주 안에 지구도 있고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내가 우주다라고 한 거는 우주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망상 분별할 수 있는 그 단위 중에서 가장 큰 단위이기 때문에 내가 우주다. 근데 사실 나는 우주보다도 더 큰 존재죠. 여기는 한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말로써 내가 우주다라고 한 거예요. 그것도 말이잖아. 내가 우주인가? 근데 우주가 하나가 되는 건가? 막 이런다고 사람들 또 생각으로 또 그래. 아, 그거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 이 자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말에 낚이면 안 돼요. 말에 낚이면 안 된다고. 선 공부는 다 말이야. 근데 말은 다 방편이라고. 나는 우주요, 내가 진리다. 다 말이라고. 내가 우주라고 하는 순간 우주 아닌 게 생긴다니까? 내가 진리다라고 하는 순간 진리 아닌 게 생겨. 그럼 또 둘이잖아. 근데 나라고 하는 순간 또 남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말하면 삽질이야. 그러니까 자꾸 뭐래요? 닥치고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계속 하는 말이 그거야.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말을 할 수가 없잖아. 그냥 끊임없이 그러잖아요. 개구즉착이라고. 말하면 그르친다고. 우주로는 이 자리를 다 담을 수가 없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있어야 우주를 창조하지. 그렇잖아요. 우주가 커봤자 여기에 굳이 비교한다면 티끌보다 안 돼. 그러니 뭐예요? 지금 보이는 모든 것들이 느껴지지 않는 이 모든 것들, 느껴지지 않는 이게 어디까지 경계가 없어. 경계가 없다고. 한계도 없어. 무한대라고 하기도 웃겨. 그건 말이니까. 근데 그게 다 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체험을 할 때 지금까지 이 몸뚱아리를 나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 체험을 딱 하게 되면 사람마다 다 다른데 보통은 이제는 대중적인 체험은 막 두통이 오다가 뻥 뚫리는 체험도 있고 막 대성통곡 하는 사람도 많고 그게 왜냐면 지금까지 에너지를 이 몸뚱아리에 가뒀어. 영혼이 있다면, 의식이 있다면 지금까지는 여기만 딱 몸 속에 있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딱 여기만 나야. 밖은 남이고. 근데 이 한계가 없고 무한대인 이 자리를 체험하는 순간 이 안에 갇혀있던 에너지, 기운, 정신, 영혼이 산개하기 시작한 거야. 어디로? 전체로. 나간 거야. 그러니까 뻥 뚫리고 막 백혈이 막 뚫리고 이런 게 그렇다고도 볼 수 있어요. 에너지가 묶여있던 게 꾹 이렇게 담겨있던 게 펑 터진 거야. 전체와 하나가 돼버린 거야. 그 순간. 그래서 보통 그런 체험을 하게 되면은 이 차크라나 에너지 보이시는 분들은 이 체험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빛이 보이거나 그래요. 그게 왜냐면은 이제 갇혀있던 것 에너지가 폭발한 거야. 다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거야. 전체로. 여기에 있던 영혼이 개별적인 영혼이 아니고 이제는 전체가 그냥 영이 된 거야. 한마디로. 하나님은 영이시다란 말도 있어요. 성경책 보시면 하나님은 영이시다란 말이 있거든요. 그게 개별적인 영이 아니고 전체가 다 영인 거야. 그러니까 그런 체험을 할 때 막 이게 막 턱밑이 쑥 빠지고 막 우주와 하나가 돼서 막 뻥 뚫리고 뭐 이렇게 쿤달리니가 막 돌고 막 이게 막 정수리가 뻥 뚫리고 막 두통이 왔던 게 막 쑥 내려가고 막 그런 게 다 이게 다 이제는 하나가 돼버린 거지. 갇혔던 기운과 에너지들이 터진 거야. 그렇게 한번 터지면 다시 안 돌아가죠. 그러니까 돈오 돈수인 거야. 거기서는 또. 그래서 돈오 돈수가 거기서 맞아요. 일단 터졌어. 하나가 됐단 말이야. 원래 하나였지만 이 생각과 망상으로 분별로서 막아놨던 이 기운들이 터진 거야. 근데 터졌지만 생각이 또, 아, 그건 아니야. 너 그 체험, 그거 아니었어. 아니, 너는 너야. 남은 남이고. 생각은 또 그런다고. 근데 괜찮아. 왜? 이미 하나가 됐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생각을 조복시킬 일만 남은 거야. 도로 점수하면서. 수행 아닌 수행을 하면서 저절로 법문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들은 하나 둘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깨달으신 분들은 정말 필요한 생각만 해요. 망상을 안 한다고. 영혼은 있나? 이런 거 안 한다고. 깨달으신 분들은 진짜 필요한 생각만. 밥 먹을 거, 어디 몇 번 버스 탈 거, 이런 것들만. 정말 심플하게, 그러니까 아이처럼 살아간다고. 아이처럼. 아니 막 갓난애기들이 막 미래를 상상하지 않잖아. 막 미래 막 플랜을 세워요. 갓난애기들이. 갓난애기들이 내일을 살아? 다 지금 이 순간만 보지. 갓난애기들은 방금 한 것도 까먹어. 붕어야, 붕어. 애들 키워보신 분 알 거예요. 애들 어때요? 막 울다가도 아기상어 보여주면 딱 그쳐. 막 좋대, 막 또 이렇게 좋대, 막 보고 있어 이렇게 또. 애기들은 그만큼 순수하고 지금만 살아가는 거야. 방금 왜 울었는지 기억이 안 나. 운 거는 모르겠어. 그냥 지금이 좋아. 지금 뭐가 있으면 그게 좋다고. 지금 슬프면 지금 슬퍼. 깨달으신 분들은 그렇게 정말 오만 가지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필요한 생각만 해요. 필요한 생각만. 우리가 다 이젠 그러한 상태라고 할까? 그러한 어떠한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다 점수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